반응 없지?
이게 눈으로 확인이 되면 괜찮은데. 아, 그래. 자, 석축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자, 스푼, 스푼 도전해 보겠습니다. 스푼. 꼬리대가 휘어야 됩니다. 아, 밑에 너무 깔아앉으니까 걸림이 심하네요. 자, 아들이 스푼을 가져갔습니다. 영민아, 밑걸림이 좀 있어요. 전 다운 샷 해보고 있는데 걸릴 것 같아요. 빨리 당겨야 돼. 물고기는 어디에 있을까요? 응, 반응이 없네. 우와, 우와, 나 절로 안 날렸는데. 과연 제가 해낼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너는 왜 여기서 걸린 거니? 아, 옆으로 자동 자리를 이동했습니다. 아, 이건 아니잖아. 배스님, 제 거 한 번만 물어주세요, 배스님. 바람 많이 불어도 나오긴 나온대. <laughs> 와, 널찍널찍하게 좋긴 하다. 왜 안 나오는 거야? 아! 아우, 손 아파. 아우, 손 아파. 손이 너무 아프다.
어, 숨 잡았다! 가 아니네. 으아, 으아, 오!
오!
우와!
조개 껍질 잡았다. 어제 잡은 거 같다.
우와! 와, 진짜 어이없다.
와, 진짜 잡은 거 같았는데.
와.
여긴 잔잔한, 오히려 잔잔한 거 아니야? 아닌가? 아우, 되게 좋아 보이진 않네. 어? 더, 더 불어? 앞에 마주, 마주 보는데, 마주 보이는데.
그냥
그래. 그러니까, 그쪽으로 가지 뭐.
이쪽으로 가자.
그쪽으로, 왼쪽으로 갑시다. 음, 여기서 하고 싶은 데서 해.
아, 이렇게 거기, 거기 밑에 있어. 깜짝해.
전 못 낚았습니다. 와, 너무 좋다. 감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수배로 던, 한 번만 던지고 가겠습니다. 야, 뿌이. 오늘 꽝 쳤습니다. 아쉽지만 다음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도전! 기다려라, 평택호!
여기 이거 용빈이가 탈
시청해주신 분들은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